저는 밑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커왔기 때문에 어디서 하늘에서 뚝 떨어진 낙하산 인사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잘 알고 있고 그래서 저는 진실은 통한다 이런 생각을 해요. 참 진실되면 저의 말은 유세, 합동유세를 해도 저의 말은 어딘가 진실되게 보인다라는 것은 나나 옆에 사람이나 마찬가지일 거라고. 주승용이가 뭐 한다면 저기 에이 저 허황된 공화국을 한다 이렇게 알면 안 찍어질 것이고 그러면 저 어딘가 뭔가 할 것 같다라는 느낌을 줘야 되거든요. 그게 쉽지는 않지만은 저는 그렇게 해서 그게 7만 7천 표가 나왔다고 봅니다. 내가 어찌 7만 7천 명 다 만나고 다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하기 때문에 진실과 겸손, 공부 부지런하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제가 16년 동안 여수공항을 이용한 것이 칼이 1000번이 넘었고요. 아시아나가 1000번이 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아까도 지방자치, 지방자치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지금 국세와 지방세의 비율이 8대2 정도 됩니다. 근데 실제 지금 뭐 국가 보조금, 뭐 교부세, 뭐 이런 것으로 해서 지원되는 것이 한 20% 이상 지원이 되거든요. 그것은 그 지방을 중앙이 길들이는 겁니다. 보조금 지원해주면서 국고 보조금을 지원해주는데 그 항목이 한 2천여 가지 됩니다. 그러면 이 보조금이 우리한테는 별 필요도 없는데 내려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못 오면 반납하라. 필요 없으면 반납하라 하는데 누가 반납합니까? 이제 어떻게든 쓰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불필요한 사업에 보도블록 가는데 또 씁니다, 이걸. 우리 보도블록 안 갈아도 되는데. 이게 국고보조금이거든요. 이 정치의 그 집단에서는 계파가 또 이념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친노, 비노, 뭐 친문, 비문, 친박, 비박 이렇게 나눠지지 않습니까? 그게 이념 때문에도 이렇게 갈라질 수가 있고 또 어떤 친불친에 의해서도 갈라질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됩니다만은 저는 그래서 또 이제 그 주류가 생기고 비주류가 생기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제 문재인 정부 때도 저는 여당에서도 활동을 해봤고 야당에서도 활동을 해봤습니다만은 무슨 정치 집단이든지 주류가 있고 비주류가 있기 마련입니다. 같은 한 정당 내에서도. 저는 그래서 그때는 항시 주류와 비주류 정도가 7대 3의 비율로 이렇게 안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나라 지금 국회의원 숫자가 300명인데요.
300명이 국회의원 된 때가 11대 때부터 300명이 됐을 겁니다. 그러니까 한 30년이 넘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 우리나라 대한민국 인구하고 지금의 인구하고 비교하면 1,000만 명 이상이 늘었습니다. 인구가. 그러면 국회의원이 300명 똑같은데 인구는 1,000만 명 늘었는데, 저는 국회의원 숫자 늘린 것에 대해서 국민적 눈치를 보는 건 좋지만 지금 유럽이나 이런 데 다 비교를 해보면 사실상 국회의원 숫자가 많은 것 아니에요. 절대로. 많은 거 아닌데 지금 국민들이 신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야, 쟤들 밥그릇만 더 늘리려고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국회가 국민적 신뢰를 못 받기 때문에 그것이 인정이 안 되는 거지, 사실상은 국회의원 숫자를 늘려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사실 있는 것을 줄이기는 무지무지 힘듭니다. 근데 253명이 지역구고 47명이 지금 비례대표인데 253명을 200명으로 줄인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입니다. 53명을 줄인다는 것 자체가 이건 하지 말자는 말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200명 대 100명으로 하자 뭐 이렇게 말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게 삐그덕거리기 시작하고 이건 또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독일식 연동형 비례대표 같이 한 350명 선으로 이렇게 하자. 독일식은 그 당에, 우리나라도 지금 당에 투표하고 후보한테 투표하지 않습니까? 그건 똑같은데 당에 지지한 정당의 득표율대로 그 지역구석을 가져가는 거거든요. 근데 지역구석이 득표율보다 많을 때는 그걸 인정해 줘 버리고, 만약에 득표율보다 적으면 그걸 채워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300명이 정원이라고 하지만은 320명이 될 수도 있고 330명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때그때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그걸 개인적으로 상당히 선호합니다.